안녕하세요. 비오는 화요일 뜬금 토크를 열었습니다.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산속 암자 노승이라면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가끔 제가 시골 정취를 느끼려고 공주 쪽에 절을 가끔 가죠. 가면 이제 이 시골의 냄새도 나고, 제가 뭐 시골 출신은 아닙니다만은 좋더라고요. 거기에 이제 앉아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한이 없다. 여한이 없다는 느낌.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, 제가 속한 뭐 가족이든 회사든 어디든 더 이상 바랄 게 없다. 그런 느낌 있죠. 더 이상 바랄 게 없다, 나는. 이제 나에게 남은 미션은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지켜드리고, 언젠가 돌아가시면 잘 보내드리는 미션. 나를 낳아주었고 나에게 젖을 주었고 그 힘든 대한민국 근현대사에 가족을 지키고 끌고 나가 주셨던 부모님에 대한 저의 예우, 그것이 제 남은 유일한 미션이고, 나머지는 여한이 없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명예도 욕심이 없고 돈도 욕심이 없고 여한이 없다는 느낌? 아, 그 느낌을 제가 좀 느꼈어요. 그러면서 그 다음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산속암자의 노승이 됐구나, 내가. 산속암자의 나이 많은 승려가 되었습니다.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.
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산속 암자의 노승이 돼서 모든 걸 손수 심어 먹고 모든 걸 소-, 빨래도 내 손으로 하고 노승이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나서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산속 암자에 사는 노승이 도시에 나온 거예요, 제가. 그랬더니 이제 모든 게 thank you한 겁니다. 오늘 출근을 하면 컴퓨터라는 문명의 이기가 저한테 있을 거예요. 산속 암자 노승이 컴퓨터를 처음 접했을 때 얼마나 신나겠습니까? 점심때가 되면 회사 식판밥이 절 기다리겠죠? 거기에는 고기가 있어요. 뭐 하다못해 동그랑땡 정도는 있겠죠? 산속 암자의 노승이 식판밥에 동그랑땡이나 뭐 제육볶음이든 고기가 있으니까 얼마나 thank you합니까? 산속 암자의 노승이 안 그래도 심심해 죽겠는데 부장이 됐든 본부장이 됐든 동료가 됐든 부하 직원이 됐든 나랑 노가리를 풀어줘요. 뭐 일 있든 뭐든 디에스 이거 좀 해봐 저거 해봐. <laughs> 안 그래도 심심해 죽겠는데 나에게 말을 걸어주네? 그동안은 새나 들짐승 말고는 나 관심 갖는 자 없었는데 나에게 말을 걸어주는 거예요. Thank you 한 거예요. Thank you. 시간 돼서 회사 밖을 나올 때 아, 커피숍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마침 주머니에 몇천 원이 있어요. 그 몇천 원으로 커피 값을 내면 아늑한 분위기에 산속 암자의 노승이 밖을 보기에는 재밌는 거리 풍경이 보이는 겁니다. 아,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? 제가 오늘 문득 산속 암자의 노승이라면 지금 내 주변 범사가 얼마나 재밌고 즐거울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출근길을 산속 암자의 그 지루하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그 암자에 나름 스님이랍시고 불경 외우면서 있는 그 사람이 도시에 내려왔을 때의 느낌으로 하루를 보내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 나에게 관심 가져주는 잔소리하는 직장 상사의 입도 모습도 감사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, 식판밥에 있는 말라빠진 콩나물과 손바닥만한 제육볶음도 이거 웬 육식이냐 thank you고 감사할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산속 암자의 노승이
마르첼로의 오보 협주곡 디다.
도시에 내려온 느낌으로 한번 세상을 바라보시죠. 불만족이었던 그 모든 것들이, 아, 산속 암자의 노승이 처자식이 있어요. 남편과 자식이 있어요. 그 재밌지 않습니까? 그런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라는 뜻으로 오늘의 뜬금 토크를 남깁니다. 여러분, 비오는 화요일 안전운전 하세요. Good day 되시고요.